고대 이집트 메가번들 사줘.
이건 근집트요.
와, 최고급 꾸러미. 존나 많다. 우리랑 숫자 자체가 틀린데?
<laughs> 응, 안 떴어.
어, 꼬꼬다. 북극곰도 나왔네? 좋겠다.
<laughs> 응, 안 떴어.
<laughs> 어느 설정이 왜 중국어임?
아, 저 중국어로 바꾸고 해야 잘 뜬다는 스트리머들이 있더라.
그런 게 있다고?
응, 안 떴어. <laughs> 와, 진짜 족같이 안 뜨네.
따자하오. 야, 진짜 안 나오긴 한다. 선수 마이크 껐냐? 아니면 마이크 박살났니? 소리 지르다가. 어, 하나 나왔다.
와, 40개 까서 하나 나온 건가? 아니, 저거 확률이 몇 펀데 저래?
몰라. 뉴지스보다 존나 안 뜨는 것 같은데?
야, 왜 이렇게 안 뜨냐? 이거 오버 아니야? 와! 실화야?
한 개 떴네?
한 개 떴어. 와.
야,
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오겠다는 얘기죠?
길라잡이다.
이거. 이거 나오겠다는 얘기죠, 이거. 나오겠다는 얘기죠?
세 개 중에?
와, 나왔다.
되겠냐고.
아스팔트 에이스 세트 1. 저
<laughs> 이걸로 액땜 한번 조지고.
<laughs>
와, 좋은 거 나왔네. 이거 거의 최고급 나왔는데, 여기서?
아닌데?
아니, 이거 헌터 상자치고는 최고급이야. 이거.
장인 토큰 나왔네.
아, 헌터 상자 한 거야? 그럼 잘 나왔네.
장인 토큰도 이거 바꿀 수 있잖아.
그럼 운 다 썼는데?
조졌다. 지랄하지 마. 아, 깜짝이야.
아, 나왔다. 레이싱 스트라이프 미라도.
운 다 썼는데?
<laughs>
저것도 차긴 하지. 이 새끼는 무슨 씨발 배그도 메이플처럼 사카노. <laughs>
아, 조졌는데? 이거 재물 던졌죠? 재물 던진 다음에 안돼, 페인트.
<laughs>
안돼, 미라도. 안돼, 보유중.
보여줘.
아니 어떻게 하나가 나오냐? 50 몇 개 까가지고. 이거 못 찾습니다. 충전 더 해야겠습니다. 이거 한 번 더 가야겠어요.